네가 누구 때문에 하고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이 일은 순전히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네, 섭외의 신 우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창선 소장님 이후에 두 번째 오시는 분이 우주 대스타 <laughs> 박원상 배우님. 여기 이십만 유튜브가 아니고요. 저 이백만 있는 유튜브인데 <laughs> 우리 박원상 배우님을, 사실은 원래 박원상 배우님을 섭외하려고 했던 거 아니고 김고은 배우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원상 형님한테 말씀드리지만 엄청 팬인데 김고은 배우님 섭외하다가 실패해서 이렇게 박원상 배우님을 <laughs> 모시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인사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얼마 전 꽤 꽤 되긴 했는데 저를 소개할 때 직업배우, 직업배우 이렇게 직업이라는 말을 앞에 붙여서 소개를 했었습니다. 직업이 배우인 박원상이고요. 반갑습니다. 인연이 흘러 흘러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아, 예. 오늘 우리 여기 있는 데는 섭외의 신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아,
우리 친구들 실제 현장에서 이렇게 어, 직업군에 있으신 분들 다 모셔놓고 다 물어보려고 이렇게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선 배우가 된 계기나 혹시 원래 진로 희망이 그러셨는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예, 좋습니다. 네. 예, 그, 어, 배우가 꿈은 아니었었는데, 제가 굉장히 내성적이고 존재감이 없는 놈이었는데, 사춘기 무렵에, 그건 기억이 안 나요.
예.
그러니까 제 의지로 소극장, 조그만 소극장을 찾아가서 연극을 한 편 보게 됐는데, 아, 저는 저, 제가 왜 이 일을, 이 일을 하고 있지? 라고 누가 물어보면 술자리에서도 지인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어, 연극을 만났고, 연극이 좋아졌고, 연극이 제 등을 떠밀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무튼 뚜렷한 계기, 그냥 연극이 좋아서 연극을 하다가 어찌어찌 하다 보니 돈을 받고 연기를 하는 직업 배우가 돼 있고 한 삼십 년 가까이 어, 직업적인 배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 십 년 전쯤에 그 박원상 배우님을 처음 좀 관계를 가졌을 때 사람들한테 소개할 때는 사실은 칠 번 방의 선물, <laughs> 칠 번 방의 선물, 어, 범죄의 재구성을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범죄의 재구성 때 되게 인상 깊었는데 칠 번 방의 선물 얘기해야지 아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지금은 필모가 너무 많으세요.
네. 에, 에,
정말 뭐 드라마, 즉 한 번씩 저희 아들하고 이렇게 티비를 딱 켜보면 야, 민서야, 원상이 삼촌 나와 이렇게 <laughs> 보고 이렇게 하거든요.
에. <laughs>
근데 최근에 뭐 서울의 봄까지 어, 정말 많은 작품들 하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 하나 좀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네네네. 예. 아, 그런 이, 이 질문을 사실은 연극할 때는 인터뷰를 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연극 작업은. 근데 제가 영화 첫 그 공식적인 첫 영화가 와이키키 브라더스라는 영화였는데, 영화를 찍고 나니까 주요 배역으로 그 영화를 찍고 나니까 인터뷰를 해야 하는 자리가 많아요. 그러면 이, 이런 질문이 늘 받게 되는 질문이죠. 가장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당신 마음속에 있는 넘버원 작품이 뭐냐? 근데 사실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지만 제일 어려운 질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와이키키 브라더스라는 영화가, 그 영화를 안 만났다면 저는 아마 계속 무대 작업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와이키키 브라더스라는 영화가 아주 자연스럽게 영화, 뭐 드라마, 이 매체 쪽으로 저를 이렇게 손을 잡아줬고, 그래서 굳이 꼽으라 한다면 저는 와이키키 브라더스라는 영화를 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 한 번씩 작품도 영화 보다가 뭐 프리즌 이런 거라든지, 아니 그 박원상 배우님 누군지 모르고 있다가 툭 튀어나와서 어?
<laughs>
형님 나오셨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번에 서울의 봄에도 뭐 출-, 출연하셨는데 제가 사실은 바쁘기도 바쁘지만 너무 화가 난다는 얘기 듣고 사실 아직 못 보고 있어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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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에, 에, 에.
근데 서울의 봄 찍고 나서 혹시 뭐 어떤 느낌이 있으셨는지.
어, 그런 건 없어요. 제가 어, 의외로 칠 번 방의 선물도 천만이 넘었고, 근데 전 사실 그 천만이라는 스코어에 대해서 이건 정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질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오천만이 아마 조금 안 될 거나 뭐 그럴 텐데, 오천만이라 치면 오천만 중에 천만이 한 작품을 다 봤다는 건데, 그거를 박수치고 그렇게 좋아해야 할 일인가? 라는 생각은 조금 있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서울의 봄은 감독, 연출한 감독님이 김성수라는 감독님인데, 제가 처음 영화 쪽으로 넘어왔을 때, 아, 굉장한 캐릭터가 센 멋진 감독님이셨어요. 그 비트도 찍고, 그래서 어?
음.
그리고 제가 예전에 무슨 단편 영화를 찍을 때 살짝 만났던 인연도 있고, 아, 아마도 오늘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인연이라는 말을 꽤 자주 쓰게 될 것 같은데, 저한테는 굉장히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단어이기도 하고, 그게 지금까지 오십 넘게 살아오면서 제 인생을 이렇게 리드해 가는 기본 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성수 감독님 서울의 봄을 만난 것도 그랬고, 서울의 봄이 천만이 넘을 거란 생각은 일도 하지 않았고, 시사, 시사회를 보고 나서 그때 큰아이, 큰애랑 스물다섯 먹은 큰애랑 보러 갔는데 물어봤어요.
음, 음. 네네.
야, 넌 이 영화가 어때? 그랬더니 의외로 그 친구가 재밌다고 하는 거예요.
음.
저는 그게 우리의 현대사고 젊은 친구들, 영화의 주, 주 시청자 관객층이 이십 대일 텐데 그 친구들한테는 너무 과거의 이야기여서 어떻게 받아들일까가 궁금했는데 의외로 제 큰 아이가 재미, 재밌다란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어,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랬죠.
음. 멀죠? 예, 예. 음. 왜 민식이는 안 데리고 가셨습니까? 둘째는?
아, 민식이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이 질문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하고 싶었었는데, 항상 저는 뵐 때 한 번씩, 어, 우주 대스타 막 이렇게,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본인이 스스로 직업 연기자라고 항상 말씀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 이유가 있나요?
어, 그러니까 몇 년 된 것 같아요. 제가 음, 알포인트라는 영화를 한 이십 년 전에 찍고 그 영화를 캄보디아란 나라에서 백 일 동안 아주 아주 치열한 치열하게 촬영을 했죠.
음.
캄보디아 저, 밀림 정글 속을 헤치면서 말라리아 약을 먹어가면서. 그래서 캄보디아란 나라가 저 개인적으로 너무 싫어하는 나라였어요. 다시는 여기 오지도 않을 거고 난 이 나라 방향으로 오줌도 안 쌀 거야 할 정도로.
어.
그 촬영이 끝나고 다들 뭐 앙코르와트 여행을 하고 봉, 어, 귀국하겠다고 할 때 저는 내 여권 달라. 난 바로 갈 거다. 그 정도였는데 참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제 마음이겠죠. 그걸 끝내고 한 일 년이 지났나? 다른 작품을 이렇게 찍고 있는데 불쑥 그때 한 두 달 있었던 캄보디아 그 시골 동네에 흙냄새가 갑자기 오더라고요.
아.
그, 그거는 이유도 없죠.
음.
그래서 그날 촬영을 마치고 집에 가서 집사람한테 내가 오늘 일했다. 나 요 촬영을 마치면 당신 나랑 같이 거기 한번 가보지 않을래? 해서 둘이 배낭을 메고 한 열흘 넘게 촬영했던 데를 다 돌았어요. 질문이 뭐였죠?
왜 직업 연기자?
아, <laughs> 아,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캄보디아라는 나라를 음, 한 이십 년 가까이 거의 매해 어쩌면 하루 뭐 한 해에 한 두 번 이상 간 적도 있고 제가 좀 힘들어지면 떠올려지는 나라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얘기를 이렇게 길게 했냐면 그 입국 뭐 서류 같은 거에 많잖아요.
음, 네네네, 맞죠.
주소, 뭐 여권 번호, 거기에 이제 직업이 있어요.
예, 예. 직업이 있죠.
직업.
예. <laughs>
그래서 에이씨티오알이라는 단어를 처음엔 아무 생각 없이 썼어요.
네.
근데 자꾸 쓰다 보니까 아, 이게 내 직업인 거예요.
음.
오피셜하게 공식적으로 아, 그렇구나. 내가 직업이 배우구나 라는 걸 모르고 있었던 건 아닌데, 그러면서 그냥 저한테는 좀 큰 인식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언젠가부터 저를 소개할 자리가 있으면 그냥 조크처럼, 조크처럼 들리기도 바랬고, 그래서 직업배우 박원상입니다 하면 몇몇은 키득키득 거리기도 하고, 친한 지인이나 선배들은 뭐라 하기도 하고, 너 쓸데없는 얘기를 왜 하냐고, 누가 네가 직업배우인 거 모르냐.
음. <laughs> 사실은 어, 원래 박원상 배우님이 그런 철학적인 얘기나 되게 깊은 얘기를 많이 하셔서 한 번도 저 여러, 무- 여쭤본 적이 없어요.
네, 아무튼.
근데 직업 연기자, 직업 연기자 굳이 굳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굉장히 철학적인 의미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여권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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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없어요. 없어요.
<laughs>
<laughs> 딱 여권 작성할 때, 그 서류 작성할 때.
네. 그 저희 학생들 중에서도 사실은 뭐 요즘에 아이돌 되게 유행하잖아요.
음,
그냥 아이돌이라든지 아니면 배우라든지 실제 배우 지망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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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배우계, 배우가 되기 위한 자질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봐 주시겠어요?
음. 아, 어, 제 큰 아이가 스물다섯인데, 그 아이도 이제, 이제 이제 입시를 한 삼 수째를 해서 올해 이제 명지전문대 연극영화과를 이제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큰 아이도 고민 상담을 저한테 꽤 했었죠. 근데 해줄 얘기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어, 전공도 그쪽이 아니었고 그냥 연극이 좋아서 대학을 진학을 하게 돼서 그 학교에 연극반이 어디 있나 찾아가서 연극반에서 연극을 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케이스라, 그러니까 배우를 준비하는 이제 우리 친구들한테, 그러니까 큰아이한테 제가 했던 얘기를 그대로 하면, 어, 이건 공부를 학교에서 뭐 시험 보기 위한 공부가 아니라 네가 정말 배우를 하고 싶다면 네 공부를 해라. 네 공부. 배우라는 직업의 사람들이 해야 하는 일은 대신 꿈을 꿔주는 일이기도 하고 세상을 조금은 다르게 바라보는데 세상 이야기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고, 그러려면, 어, 세상에 관심이 없어도 안 될 것 같고 음. 세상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사실 정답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각자의, 각자의 이야기들을 만들어 나가면 어떤 작품이 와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됐을 때 내가 갖고 있는 내 폴더 속에서 끄집어내서 조금은 더 풍성하게 그 역할, 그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꼰대 같은 얘기지만, 어, 다양하게 무차별적으로 책을 많이 봐라. 요즘은 특히 책, 책이랑 뭐 핸드폰만 들어가면 모든 게 다 있어서 굳이 책을 왜?
아, 맞아, 진짜. 예, 맞죠. 예. 음.
어, 그 말도 저는 음, 공감을 해요. 하지만 배우를 꿈꾼다면 어, 그 수고는 해야 된다. 재미있는 소설, 재미없는 소설, 재미없는 인문과학 소설, 인문과학 책, 이론서 다양하게 시, 특히 시, 소설 뭐 이런 거는 그냥 봤으면, 많이 봤으면 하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중요한 것 같은 게 그 직접 경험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저는 계속 얘기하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독서거든요.
음,
지금 친구들이 오인하는 것들이 미디어에 많이 노출되면서 굉장히 높다고 생각되는데 실제 같이 친구들하고 그 해보면 정말 어휘 수준이 너무 떨어져요.
음, 음.
수준이 너무 떨어지고 선생님들이 현직에 있는 제가 지금 사 년째 부산 교육청에 어, 연수를 가고 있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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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초등학교 담임교사, 중학교 담임교사 연수를 가는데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면 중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과목이 다 있잖아요.
예, 예. 음,
그냥 영어 선생님들한테 여쭤보면 가르치는 게 제일 힘든 게 뭡니까?
음, 음,
그러면 친구들 어휘가 떨어진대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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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어 어휘 말고요. 한국어 어휘. 국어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국어 선생님들도 제일 힘든 게 뭡니까?
그치, 그치. 음, 음, 음,
어휘가 떨어진대요. 결국에는 진짜 친구들이 말하는 거하고 너무 다른 거고, 그리고 그 첫째 말씀하시니까 그때 저한테 얘기해 주신 게 첫째한테 진짜 경험을 많이 해라, 세상의 경험을 많이 해라 이렇게 해주셨는데 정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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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박원상 배우님께서 같이 작업하면서 지금까지 기억에 남는 배우들 너무 많으시겠지만 딱 한 분만 뽑아서 얘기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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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지. 참 나쁜 질문이에요.
<laughs> 네네.
어, 딱 한 명. 그냥
김고은?
고은이는 김고은 그 후배는 한 어, 열 손가락 안에 드는 들어가는 후배이긴 한데
오, 어, 예, 예.
누굴까요? 저한테는 이게 예전엔 그랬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실망을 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고 뭐 관계가 소원해지기도 하고 근데 참 오랜 오랜 시간 동안 편차 없이 쭉 유지된 친구는 그러, 어쩔 수 없이 문소리라는 친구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아, 네네.
어, 문소리라는 그 친구가 저보다 아주도 아니고 살짝 살짝 연배가 미친 후배인데 그 친구가 사실은 박하사탕 뭐 이런 그 영화를 찍 다음에 만났나? 아무튼 그 친구도 완전히 이제 초 초보였을 때 대학로에서 만났죠.
음,
그러니까 그 인연이 쭉 흘러오고 그 친구랑 의외로 연극도 몇 편을 같이 하고 영화 속에서 처음에 만난 건 어, 불륜의 상대로 만났다가 그 다음에 계속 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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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 역할로 연극에서도 부부.
음. 네. 네.
아, 그래서 한 번은 전주영화제 때 전주를 내려가서 그 막걸리 골목이 유명하잖아요.
네.
그 통술집 앉아있는데 제가 앉아있고, 아, 소리가 앉아있고, 제가 그쪽에 앉아있고 이쪽에 남편인 장준환 감독이 앉아있었어요.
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 친구가 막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이쪽이 본 남편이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여보 여보 하면서 술을 먹다가 제 쪽 건네면서 여보. <laughs> 아무튼 그, 그 친구는 소리란 친구랑 사실 연기의 음, 습, 연기의 패턴은 많이 달라요.
음.
그 친구는 좀 똘똘한 친구죠. 머리가 좋은 친구고 굉장히 성실하게 연기를 하는 친구고, 그래서 서로 술자리에선 서로를 씹죠. 연, 연기 그따위로 <laughs> 하지 말라고.
<laughs>
근데 아무튼 제일 편하고, 네, 그런 문소리네요.
음.
네.
근데 문소리 배우님 뽑을 줄 몰랐는데 <clears throat> 남자 배우님들 뽑을 줄 알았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오아시스에서 아 정말 너무 어린 시절에 정말 충격적인 그런 느낌을 아직도 가지고 있어서 좋은 영화들 되게 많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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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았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네. 어, 나누새 얘기를 좀 했으면 하는데 사실은 창원에 왜 박원상 배우님이 계시냐, 그 어, 송상민 원장하고 무슨 <laughs> 인연이 있냐.
네네네네네. 음.
사실 인연을 거슬러 올라가면 어, 지금 아까 캄보디아 말씀하셨지만 우리 박원상 배우님은 캄보디아도 계속해서 가서 봉사를 해주시고 계시고, 근데 십 년도 더 전에 뭐 어떤 계기를 통해서 어, 사단법인 나누새라는 데와 이렇게 단체를 같이 연을 하시고 계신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
그러니까 음, 이게 여기도 이제 이 이야기를 하려면 인연이라는 말을 또 해야 될 텐데 정말 인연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몇 년 전에 제가 부러진 화살이라는 영화를 준비를 할 때였어요. 그게 석궁 성대 교수였던 수학과 교수였던 분이 그러니까 석궁 테러라고 표현을 했죠, 매체에서는. 그리고 그걸 변호했던 사람이 박훈이라는 변호사였는데 그분이 지금도 창원에서 사무실이 있는 현업 변호사죠.
그 촬영 전에 그 감독님은 굳이 가서 그 사람 만날 이유가 없다. 그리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분을 박훈이란 변호사를 모델로 했지만 시나리오는 어, 그러니까 모든 답은 대본 안에 있거든요. 저도 그걸 모르는 입장이 아니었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촬영 전에 아, 이분을 꼭 한번 만나야 되겠다. 그러니까 부러진 화살 훨씬 몇 년 전에 제가 어떤 단편 영화를 찍었었는데, 그때는 제가 대우자동차 해직 노동자 역할이었어요.
음.
그게 굉장히 큰 시, 그러니까 시위역 큰 일이었는데, 그때 영화, 단편 영화 속에선 없었지만, 어, 그 앞에 박훈이라는 변호사가 있었던 거예요.
음.
대우자동차 때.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부러진 화살이란 대본이 저한테 왔는데, 어? 이제는 제가 그 역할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꼭 한번 보고 싶었어요. 그 부러진 화살 영화에도 플래시백으로 그 대우자동차 그 시위 현장이 잠깐 나와요. 그게 극중 박준이라는 변호사한테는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건데, 그래서 어, 그전에는 뭐 촬영 때문이건 뭐 개인적인 연이 없어서 창원이라는 동네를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때 자전거를 가지고 기차를 타고 창원 중앙역에 십몇 년 전에 처음 와서 박훈 변호사 그 형님을 만나서 낮술을 먹고, 그게 인연이 돼서, 그래서 그 나누세가 그렇게 이어지는데, 박훈 변호사 형님의 친한 친구분이 수학학원 원장님이 있었어요.
<laughs> 낮술. 음.
그러니까 박훈 형님이랑 저랑 술을 먹고 열두 시 넘어가면 그 원장님은 학원을 마치고 와서 뒷정리를 이렇게 해주시는, 술도 한 잔도 안 드시는 분이 있었어요.
안 드셨죠? 예, 예.
조용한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지금 얘기를 풀고 있는 나누세, 나눔을 누리는 세상이라는 사단법인의 이사장님인데, 그렇게 인연이 돼서 몇 년이 지났는데 어느 날 그 이제 그 이사장님한테 전화가 온 거죠. 사실은 내가 아주 오래전부터 이런 걸 하는 게 꿈이었는데 이제 하려고 한다. 그런데 네가 홍보대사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정말 형님, 제가 차라리 인지도가 더 좋은 친구들을 제가 섭외를 해드릴게요.
맞죠. 예. 음. 음. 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서울에서까지 만났었어요.
그렇죠. 예.
네. 아무튼 그 인연이 또 등을 떠밀어서 이렇게 어저께 그 이사장님이랑 얘기하는데 벌써 십일 년 차가 됐더라고요.
맞아요. 예.
나누세가.
음.
그때 첫 통화할 때 사실은 제가 옆에 있었거든요.
아, 정말?
<laughs> 예, 그, 그러고 이제 그 서울 올라갈 때도 되게 긴장하고 올라가셨어요, 이사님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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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받아줄 것 같긴 한데 내가 가서 그래도 했으면 좋겠다. 우리 단체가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다. 십일 년이더라고요, 벌써.
그러니까, 그러니까 참 시간이,
예, 십일 년이에요. 인연이. 형님하고 저하고도 십일 년이에요.
아, 그러니까.
진짜. <laughs> 시간이 정말 잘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지금 우리 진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우리 배우나 또는 연예계에 일하고자 하는 그런 청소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 간단하게.
네, 음, 음, 음. 어, 이 일은요, 제가 대학로에서 연극 작업을 할 때도 후배나 동료들하고 객적인 얘기로 많이 하는 건데, 아무도 우리 등을, 너의 등을 떠밀어서 네가 누구 때문에 하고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이 일은 순전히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 어떤 이유가 앞에 붙는다면, 그 생각이 든다면 잠깐 멈추고 심, 진지하게 고민을 하세요. 굳이 이걸 직업으로 안 해도 돼요. 이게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직업으로 선택 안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행복이 훨씬 더 커요. 진짜로 그래요. 직업을, 직업으로 선택을 한다는 건, 어, 그 행복감을 잃을 각오를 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이게 너무 좋아서 이 일을 한다면 즐거웠으면 좋겠어요. 즐겁지 않다면, 어, 우리는 사표 안 써도 돼요. 퇴직, 퇴직계 같은 거 안 써도 돼요.
<laughs> 와, 그러네요. 예.
그냥 내가 등을 돌리면 그냥 끝, 끝이에요.
끝. 음.
처음부터 끝까지, 음, 연습하는 과정이, 카메라 앞에 있는 시간이, 무대 위에 있는 시간이 즐겁다면 여러분은, 당신은, 어, 꽤 성공한 직업의 길을 걷고 있는 걸 겁니다. 그냥 즐겁길 바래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왜 하지라는 고민을 늘 했으면 좋겠고, 왜 해야 되지? 근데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뭐 뭐 때문에라는 게 앞에 붙는다면 굳이 직업으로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즐기시면 돼요. 좋아했던 것처럼. 그러면 훨씬 그냥 아마추어 동아리로 영화도 찍을 수 있고요. 어, 뭐 작품도 쓸 수 있고요.
음.
그러면 더 구애받음 없이 훨씬 더 즐겁게 작업할 수 있어요. 그런 분들 제 주변에 많거든요. 그러면 혼자 집에 가는 길에 하, 고민에 빠지죠. 왜 나는 저 길을, 저 길도 있는데 왜 난 이 길을 가고 있지?
음.
아무튼 그래서 더 억지가 아니라, 어, 정말 내가 이거를 선택해서 이거를 하면 즐거움, 즐거운가?
하는 질문만 스스로에게 하시길 바랍니다.
음. 사실은 최근에 그 제가 아니고 저희 집사람이 박정민 배우가 쓴 책을 보고 제가 보내드린 적이 있는데, 근데 뭐 토크쇼나 이런 데서도 박정민 배우 연기 좋잖아요.
음.
정말 진짜 너무 좋은데 항상 그런 중요한 분기점에서 박원상 배우님의 그런 충고가 진짜 자기한테 너무 컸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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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박정민 그 친구는 정말 큰 실수를 했죠.
네. 왜요?
사람 완전히 술꾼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아, 안 그래도 제가, 제가 진짜 좀 택도 아닌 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친구들한테 항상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게 뭐냐면 제가 유퀴즈에 꼭 나갈 거다. 유퀴즈 선생님, 근데 유퀴즈에 뭔 대목을 하가 그, 어, 잘은 모르겠지만 반도에 흔하지 않은 원장 뭐 이런 걸로 컨셉으로 나갈 거다. 근데 제가 만약에 유퀴즈에 나가잖아요.
음, 음, 음.
저 나갈 건데 나가면 꼭 그 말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박정민 배우가 나와서 이렇게 했는데 우리 원장님 형님이 <laughs> 술꾼을 항상 그 나가면 술 마시는 그런 술톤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은 전혀 아니시고 아시는 것처럼 뭐 네.
뭐야. 그래서, 그래서 아주 따끔하게 그 친구한테 지적을 해줬죠. 너 제정신이냐. 사실은 유퀴즈 촬영팀에서 전화가 왔었어요.
예. 어, 진짜요?
그러니까 제가 지방 촬영을 하고 있는데 잠깐 서울 와서 소스 좀 해줄 수 있냐, 딸, 딸 수 있겠냐.
예.
그래서 어, 안 하겠다고 했죠.
오. <laughs>
근데 정말로 그 원하면 나 지금 여기 어딘데 당신들이 내려와라.
오세요.
<laughs> 난 못하겠다.
아.
나를 술꾼으로 만들어 놓은 놈한테 책 선물을 먼저 받았었거든요.
<laughs> 네네.
선배님 책 주는데 제가 정말 이뻐하고 기특한 후배죠. 근데 그렇게 디테일하게 술자리를 <laughs> 얘기할 줄 몰랐어요.
아니요, 뭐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인간적인 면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진짜 좋아하고 존경하는 거가 뭐 드러나는 것 같고, 이제 우리 모든 분들한테 여쭤볼 건데 마지막 질문입니다.
음. 음. 네. 네. 네, 네, 네.
어, 본인의 직업에 대해서 만족도 만족하시나요?
아, 현재 스코어 저는 아직 고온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음,
늘, 늘 불쑥불쑥 저한테 질문을 던지거든요. 너 재밌냐? 너 즐겁냐? 그 고민, 걱정이기도 해요. 어느 날 갑자기 촬영장을 갔는데 연극 연습을 하러 가는 그 시간이 싫어지면 어떡하지? 나 저기 가기 싫어지면 어떡하지? 그러면 이제 관둬야 되거든요. 저한테 스스로 한 삼십 년 가까이 약속을 해온 것이라 제발 그게 아주 먼 미래에 있었으면 좋겠다.
음,
내가 체력적으로 지쳐서 더 이상 할 수 없어서 그만 접어지는 그런 걸 꿈꾸죠. 근데 현재 스코어 어, 엊그제도 촬영을 마치고 이렇게 좋은 인연을 만나려고 다시 창원을 불쑥 온 건데 현장이 너무 즐거워요.
음.
재밌고. 그러니까 현재 스코어 즐겁고 다행히 아직은 더 갈 수 있을 것 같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항상 너무 최근에 너무 힘든데, 근데 돌아서서 돌아서서 내가 힘들어서 싫어?
음.
그게 아니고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오늘 긴 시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제 사실은 불쑥 너무 바쁜데 우리 섭외 신에 꼭 한번 해야지 전화를 드리려고 그러는데 전화를 드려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전화가 또 오더라고요.
네. 아, 맞아, 맞아.
어, 너무 깜짝 놀라서 오늘 갑자기 이렇게 섭외해서 했는데 저희 프로 마지막에 이렇게 two thumbs up으로 끝내거든요.
음, 음, 음. 어,
같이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가 누구 때문에 하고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이 일은 순전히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